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은 따뜻한 사람을 좋아한다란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어느덧 연말입니다. 지난 여름 무더위 때문에 진땀을 흘렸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폭설과 혹한까지 다가왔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흐른다고 느낍니다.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 따뜻함이 더욱 그리운 계절이 되었네요. 그래서 오늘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저는 오늘 주제를 가지고 세 가지 따뜻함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째, 사람들은 손이 따뜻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손이 차가워서 사람을 만나고 악수해야 할 경우 난감할 때가 많았습니다. 손이 따뜻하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 것인데요. 아무리 장갑을 꼈다가 장갑을 벗고 악수를 하더라도 손이 차갑다 보니 부담이 되었죠. 그런데 최근에는 손이 많이 따뜻해져서 저와 악수하시는 분들이 손이 따뜻해서 좋다고 말씀하실 때 부담감도 적어졌고 기분이 좋습니다. 당연히 상대방도 기분이 좋겠죠. 추운 날씨에 따뜻한 손과 접촉한다는 것, 기분이 유쾌해지는 경험이 아닐까요? 인간에게 체온이 있다는 것은 본능적으로 따뜻함을 좋아하는 속성과 일맥상통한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의 경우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 손이 차가운 경우가 많죠. 아울러 심리적으로 불안하거나 우울한 경우 등 불안정할 경우 손이 차가운 경우가 있습니다. 손이 따뜻하면 악수나 손을 잡을 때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람들이 따뜻한 사람을 좋아한다 첫 번째 범주로 손이 따뜻한 사람을 말씀드립니다. 둘째, 사람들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과 대화 그리고 소통을 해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기도 하고요. 위로나 격려, 공감이나 교감이 잘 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차가운 분들은 어떨까요? 대화와 소통에서 냉기가 느껴지죠? 그럼 어떤 분들의 마음이 따뜻하고 어떤 분들의 마음이 차가울까요? 상처가 많은 분들의 마음이 차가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냉소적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잖아요.
냉소적이라는 사전적 의미는 쌀쌀한 태도로 비웃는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사람 중에는 대화와 소통을 할 때 냉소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쌀쌀한 태도뿐만 아니라 비웃음, 조롱, 비난, 불평 등등 부정적 태도를 보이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의 마음이 차가운 상태라고 할 수 있죠. 또한 마음이 차가운 사람들은 폭력적인 경우도 흔한데요. 마음이 차가울수록 역지사지의 공감 능력이 떨어지기에 분노가 폭력으로 이어지더라도 이를 제대로 통제하기 힘들죠. 따라서 마음이 차가운 사람 주변은 공허한 인간관계나 외로운 대인관계가 존재합니다. 그런데요, 모든 사람은 상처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처가 자연적으로 치유되거나 심리치료적 작업을 통해 치료가 된 분들의 경우에는 마음이 따뜻하게 변하는데요. 반대로 그렇지 않을 경우 마음이 차가운 상태로 머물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람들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이런 사람들 주변에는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고 함께 대화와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죠. 이를 통해 대화와 소통으로 위로와 격려, 공감과 교감 등을 나누면서 사람을 통한 치료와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또한 유유상종하는 사람의 속성 때문에 마음이 따뜻한 사람 주변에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포진합니다. 한편 심리상담도 이런 부분에 영향을 받는데요. 심리상담을 통해 따뜻한 말을 많이 들을수록 상처가 아물고 자존감이 회복되는 효과가 있죠. 마지막으로 사람들은 언어가 따뜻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언어가 따뜻한 사람들이란 어떤 것을 말할까요? 같은 말도 어떤 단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어감도 다르지만 온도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 민감이란 단어와 예민이란 단어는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죠. 그런데 이런 것 말고도 이왕이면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것을 딱딱하게 말하거나 거칠게 말하는 것은 따뜻한 말이라고 할 수 없죠. 사람들은 말을 통해서 받는 상처가 가장 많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웃자고 말했을지 모르지만 듣는 사람은 그 말 때문에 상처가 생기죠. 이런 상처는 가족 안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며 부부 사이에도 무의식적으로 많이 발생합니다. 이 때문에 부부는 살면 살수록 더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응어리가 생기면서 섭섭함, 억울함, 분함 등등 부정적 감정이 가득 차죠. 따라서 우리는 따뜻한 언어를 선택하고 따뜻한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자신을 위해서도 필요하죠. 왜냐하면 자신이 말한 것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표현하기 전 생각만 하더라도 그 생각을 가장 먼저 하는 사람은 자신이죠. 말이 차가우면 관계도 멀어집니다. 말이 차가우면 건강도 나빠집니다. 말이 차가우면 성격도 이상해지죠. 심지어 삶도 거칠고 모가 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가장 먼저 영향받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손이 차가운 것, 마음이 차가운 것, 그리고 말이 차가운 것은 각각 개별적이지 않고 서로 상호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차가우면 손도 차갑고 말도 차갑죠. 마음이 따뜻하면 손도 따뜻하고 말도 따뜻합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는 별개의 세 가지가 아니고 한 덩어리로 묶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외로운 분들이 있으신가요? 가족도 있고 부부관계도 존재하지만 정서적으로 냉랭한 가운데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살펴보세요. 가족이나 부부의 손을 얼마나 자주 잡아주시는지요? 얼마나 따뜻한 마음으로 따뜻한 말을 주고 받으시는지요? 먼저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죠. 만약에 이런 것이 없다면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혹 마음에 해결되지 못한 상처는 없는지, 혹 상처가 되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먼저 성찰하는 노력이 필요하죠. 사람들은 따뜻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차가운 사람은 두 가지 종류밖에 없죠. 물리적으로 죽었거나 심리적으로 죽었거나. 따뜻함과 따스함은 생명을 상징합니다. 따뜻함과 따스함은 사랑을 상징합니다. 따뜻함과 따스함은 관계를 촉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손과 마음, 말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 반대인가요? 선택과 결정, 그리고 노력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